<laughs> 네.
안녕하세요, 어르신. 떴습니다.
네.
예. 이 새 제품이거든요. 이게 우양재단에서 어르신들 전자레인지 필요한 세대에
그럼 이때까지는 어떻게 데펴 썼어요? 물에다가. 아이고.
물에다 전자레인지 사용하시면 아주 억수로 편리하실 겁니다.
전자레인지를 커팅하겠습니다. 짠.
예.
어디서도 함께 같이 열어보세요. <laughs>
이렇게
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다 들어있네요. 여기에 음식을 올려가지고 먹을 수 있나 봐요.
예.
감사합니다.
이걸 여는 겁니다. 열고,
아,
이거 여는 거다.
이렇게 닫고, 좀 열어보이소. 아, 열리지?
예. 그죠?
하고 이제 시작할 때는 이게 이제 약, 중, 강, 보이시라나? 약, 중, 강 있고, 이게 이제, 이걸 옆으로 좀 시작합니다. 이 2분 지나면 이 자리에 딱 올 겁니다. 띵 소리가 날 거거든. 열고 이제 빼시면 돼요.
요거는 이제 먹는 게
이거는 강약.
아직 사용 안 돼서 한번 읽어보세요.
하지 말라는 거지. 끓인 물은 넘칠 수 있으니 잠시 후 사용을.
예, 너무 일이 좋은 걸 감사한 걸 줘서 내가 어찌 막 보답을 어찌 하고 싶다.
네.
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